안녕하세요. 까꿍. 네, 잘들 주무셨나요? 네, 저는요 어젯밤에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왜 못 잤냐고요? 2시 40분까지 글을 썼어요. 그리고 2시 40분 되니까 손이 움직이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려고 누웠죠. 누웠는데 잠이 안 와요. 말똥말똥 이리 뒹굴 저리 뒹굴. 그래서 잠을 못 잤어요. 그러고는 새벽 3시 반에 일어났어요. 일어나서 제가 뭐 했게요? 네, 3시 반 일어나서 제가 산삼을 먹었어요. 생뚱맞게 잠자다 말고 웬 산삼이냐고요? 네, 제가 산삼을 한 뿌리 선물을 받았는데요. 새벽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산삼을 먹으면 약효가 뛰어나게 좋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약효를 다 받고 싶어서 새벽에 일어나서 산삼을 먹었습니다. 산삼을 자기 전에 다 씻어놓고 준비를 해놓고 잤거든요. 그래서 이파리부터 한 입 한 입 떼어서 꼭꼭 씹어서 먹고요. 뿌리를 통째로 산삼뿌리 한 뿌리를 다 먹었어요. 그리고 딸랑 남은 거 산삼 대가 남았어요. 근데 그 대는 딱딱하더라고요. 그건 버리지 말고 물에 푹 끓여가지고 그 물에다가 닭을 넣고 끓여서 먹으면 좋대요. 그래서 대는 남겨 놨습니다. 네, 제가 산삼을 누군데 받았냐고 그러면은요, 제가 얼마 전에 사무실을 나가게 되었어요. 그 사무실에는 한 부부가 한 사무실에서 같이 근무를 하세요. 그 부부를 보면 너무 보기 좋아요. 부부가 한 사무실에서 일하는데요, 진짜 보기가 좋아요. 남편분이요, 아침에 오시면 커피를 갈아요. 커피를 통에 넣고 커피를 이렇게 돌려서 드럭 커피를 갈아서 커피를 내려서 커피를 이렇게 탁 이렇게 나눠주는데요. 그 향, 커피 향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커피 가는 모습이 너무너무 멋있는 거 있죠. 그래서 제가 커피 가는 남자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 커피 가는 남자, 이 남편분이요, 어디 가셨는데 산삼을 구해오신 거예요. 그래서 산삼을 촉촉한 이끼를 싸서 또 촉촉하게 마르지 않도록 산삼을 싸서 주셨어요. 산삼 먹고 올 때 사무실에 뛰어서 오라고, 힘내서 뛰어서 오라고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분 덕분에 제가 팔자에도 없는 산삼을 한 뿌리 탁 먹었습니다. 그리고요, 그 부인은요, 저 큰일 났어요. 그 부인 때문에요. 왜냐고요? 그 부인 때문에 제가 오동통한 너구리가 되게 생겼어요. 왜냐고요? 제가 사무실에 들어갔을 때 밥 안 먹었다 그러면은요, 이것저것 타가지고 이렇게 마시는 것도 만들어 주시고요.
또 차 마실 때도 항상 제 것도 같이 만들어요. 그리고 먹을 것도 항상 제가 안 먹는다고 됐다고 배부르다고 거절을 해도 제 말은 들은 척도 안 해요. 무조건 갖다 챙겨서 먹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너구리가 되게 생겼어요. 그리고 점심시간에 운동화를 앞에 딱 갖다 놓는 거예요. 그리고 갈아 신으래요. 그리고 운동화를 갈아 신고 나면 앞에 끈도 꼭꼭 묶어서 주시고요. 그리고는 이제 구내식당까지 가는데 15분 정도 걸리거든요. 구내식당을 가요. 식당 갈 때 편하게 걸어서 가라고 집에서 운동화를 가져오신 거예요. 그리고 계단을 내려갈 때 팔을 탁 이렇게 내밀어요. 그럼 제가 팔을 붙잡고 내려가거든요. 제가 팔을 부축해가 내려가는 것만 해도 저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그래서 가서 밥을 먹는데 가면 식판도 챙겨주고요. 숟가락도 젓가락도 챙겨주는 거예요. 꼭 엄마 같아요. 아니, 제가 애기가 된 것 같아요. 엄마? 애기? 어떤 게 <laughs> 먼저인지를 모르겠는데요. 정말 엄마 같고요. 제가 애기 같아요. 그래가 챙겨주는데요. 고맙잖아요. 제가 이 사무실에 나가면서 저 전혀 모르는 분야에 새롭게 도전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낯선 환경인데 그분들, 이 부부가 한 사무실에서 근무하면서 아, 이렇게 일을 하는 거라고 표본적으로 이렇게 딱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모범이 되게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아무 말씀은 없으시지만 그래서 그걸 제가 보면서 따라서 배우고 있습니다. 제가 아프기 전에는 아픈 사람을 도와주는 일을 했잖아요. 근데 아프고 나서는 제가 도움을 받는 입장이 되어버렸어요. 도움을 받는 입장이 되고 나서 보니까 옆에 좋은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 저 주위의 사람들은 그래요. 좋은 사람 진짜 많다고 되게 부러워하거든요. 정말 저에게 도움 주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말이죠. 그래도요, 제가 건강해서 도와주는 게 훨씬 좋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잘 하셔가지고요. 절대 아프지 마시고요. 누군가를 도움 줄 수 있는, 나눔을 할 수 있는 그런 건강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이건 비밀인데요. 커피 가는 남자, 이 남편분이요, 처음에 저를 울렸답니다. 왜 울렸냐고요? 저 흉내를 내는 거예요. 제가 걸어가는 모습을 이렇게 해서 어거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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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간다고 흉내를 내기도 하고 그랬어요. 저는 그럴 때마다 화장실에 가서 혼자서 울고 왔답니다. 제가 아픈 걸 모르니까 그렇게 흉내를 냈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마음은 아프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괜찮습니다. 지금은 네, 괜찮습니다. 저 이겨낼 수 있습니다. 어제는 사무실에서 개인 교습도 받았어요. 어떻게 일을 어떻게 하면 된다고. 그래서 제가 이 부부 덕분에 사무실에서 잘 적응하고 있어서 앞으로는 또 새로운 일에 도전하면서 또 새로운 작품들을 만들어낼 겁니다. 여러분 기대하세요. 저 잘해낼 겁니다. 도전해서 성공할 겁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